이 꿈을 꾸었다면 업장이 녹고 대운이 채워지는 확실한 신호. 깊은 밤 잠자리에 들어 기이한 풍경 속을 거닐어 본 적이 있습니까? 세상의 시계가 멈추고 육신이 고요에 잠긴 시간, 우리의 무의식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상징의 언어로 소리 없는 전갈을 보내오곤 합니다. 꿈은 단순히 헛된 잔상이 아니라 그대의 영혼이 짊어지고 온 낡은 업장의 무게가 덜어지고 있다는 신호이며 새로운 운명의 물결이 밀려오고 있음을 알리는 새벽의 북소리와 같습니다. 오랜 세월 그대를 억눌러온 보이지 않는 사슬이 풀릴 때 마음은 꿈이라는 거울을 통해 가장 먼저 그 변화를 예고합니다. 이제 그 신비로운 부름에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일부 무의식이 그대에게 보내는 새벽의 전갈, 산사에 고요한 달빛이 내려앉고 만물이 숨을 죽인 깊은 정적의 시간입니다. 지난 세월 동안 까닭 없이 몸이 무겁고 마음의 한 구석이 돌덩이를 얹은 듯 답답하게 느껴진 적은 없었습니까? 우리는 그것을 흔히 업의 무게라 부릅니다. 보이지 않으나 분명히 존재하는 그 낡은 습관과 기억의 찌꺼기들은 그대의 걸음을 무겁게 만들고 대운의 흐름을 가로막는 둑과 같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잠에서 깨어났을 때 가슴이 시원해지는 묘한 기분을 느끼기 시작했다면 그것은 그대의 내면에서 거대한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꿈이라는 무대는 참으로 오묘합니다. 현실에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을 것 같던 낡은 매듭들이 꿈속의 상징들을 통해 풀리고 씻겨나가는 과정을 거칩니다. 현대 심리학에서는 이를 무의식의 정화작용이라 설명합니다. 억눌렸던 감정의 앙금들이 꿈의 이미지를 빌려 해소될 때 우리의 에너지는 비로소 낡은 굴레를 벗고 새로운 주파수를 찾게 됩니다. 꿈을 단순히 미신이라 치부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그대의 영혼이 스스로를 치유하기 위해 보내는 가장 간절한 메시지입니다. 운명의 신호는 하늘에서 벼락처럼 내리는 것이 아니라 이처럼 그대의 가장 깊은 심연에서부터 소리 없이 싹 터오릅니다. 지난날의 고통이 너무나 깊어 나에게도 과연 볕들 날이 있을까 의심하며 살아오지는 않았습니까? 하지만 보십시오. 땅 속에 묻힌 씨앗이 싹을 틔우기 전 대지가 먼저 미세하게 흔들리듯 그대의 운명이 바뀌기 전에는 반드시 꿈의 풍경이 먼저 변하기 시작합니다. 마음의 밭이 비옥하게 일궈지고 있다는 이 고요한 징조들을 그대는 무심코 지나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흔히 외부의 행운만을 쫓아다니지만 진정한 대운은 내면의 업장이 녹아내려 투명해진 마음의 그릇에 고이는 법입니다. 그대는 이제 그 신비로운 통로를 통해 자신의 업장이 어떻게 녹아내리고 있는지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그 첫 번째 정화의 신호는 오랜 가뭄 끝에 대지를 적시는 단비처럼 그대의 모든 번뇌를 씻어내는 맑은 물의 형상으로 다가옵니다. 그 물길을 따라 몸을 맡길 때 그대의 영혼은 비로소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노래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하지만 물로 씻어내는 것만으로는 부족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머물던 공간과 나를 감싸던 허울까지 통째로 바뀌어야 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2부, 묵은 때를 씻어내고 맑은 물로 깨어나다. 깊은 계곡 사이로 차갑고 맑은 물이 쏟아지는 폭포 아래 서 있는 꿈을 꾼 적이 있습니까? 혹은 끝없이 내리는 비를 온몸으로 맞으며 어깨를 누르던 먼지들이 씻겨 내려가는 평온함을 느껴본 적은 없습니까? 우리는 깨어있는 동안 수많은 번뇌의 먼지를 뒤집어 쓰고 살아갑니다. 누군가에게 들은 가시 돋친 말, 마음대로 풀리지 않는 일상의 답답함, 그리고 스스로를 자책하며 쌓아온 해묵은 후회들이 마치 끈적이는 기름때처럼 영혼의 표면에 달라붙어 그대의 빛을 가리고 있습니다. 삶의 긴 여정 속에서 몸이 천근만근 무거웠던 이유는 그대가 게을러서가 아니라 그 보이지 않는 마음의 때가 너무나 두껍게 쌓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꿈속에서 만난 물은 참으로 신비로운 힘을 발휘합니다. 그저 시원하게 샤워를 하거나 깊은 강물에 몸을 담갔을 뿐인데 잠에서 깨어나는 순간 가슴 한구석이 뻥 뚫린 듯한 청량함을 느꼈다면 그것은 단순히 잠을 잘 잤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대의 업장이 녹아내리고 있다는 하늘의 명확한 전갈입니다. 물은 만물을 씻어내고 생명을 키우는 지혜의 상징입니다. 꿈속에서 만난 그 맑은 물줄기는 그대의 무의식 깊은 곳에 고여있던 탐욕과 분노, 그리고 어리석음이라는 세 가지 독을 씻어내고 있는 중입니다. 참으로 묘한 일입니다. 우리는 현실에서 문제를 해결하려 발버둥 치지만 정작 가장 거대한 정화는 이처럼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는 고요한 꿈속에서 일어납니다. 그대가 꿈속에서 느꼈던 그 시원함과 개운함에 주목하십시오. 그 감각이야말로 그대의 에너지가 낡은 주파수를 벗어나 대운이 담길 수 있는 맑고 투명한 상태로 변화했다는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비가 온 뒤에 땅이 굳고 공기가 맑아지듯 그대의 영혼 또한 그 신비로운 물의 세례를 통해 새롭게 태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그대는 더 이상 과거의 오염된 기억들에 휘둘리지 않을 것입니다. 묵은 때가 벗겨진 자리에는 본래 그대가 가지고 있던 고귀한 성품의 빛이 다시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혹시 지금껏 자신의 허물을 탓하며 괴로워하고 있었습니까? 이제는 그 마음을 거두어 드리십시오. 꿈속의 물이 그대의 모든 과거를 씻어냈으니 그대는 이제 갓 피어난 연꽃처럼 깨끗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정화된 영혼은 무거운 짐을 진 나그네가 아니라 가벼운 날갯짓을 하는 새와 같습니다. 하지만 몸을 씻는 것만으로 모든 변화가 완성되는 것은 아닙니다. 몸이 깨끗해졌다면 이제 그 몸을 감싸는 허물과 그 몸이 머무는 공간 또한 바뀌어야 할 시간입니다. 낡은 옷을 벗어던지고 좁고 어두운 방을 떠나 새로운 운명의 집으로 이사하는 신비로운 여정이 그대의 다음 꿈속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3부 낡은 허물을 벗고 새 삶으로 이사하는 시간. 세상의 소리가 잦아들고 오직 새벽 이슬이 풀잎을 적시는 고요한 정원입니다. 혹시 꿈속에서 낡고 좁아 터진 방을 나와 눈부시게 밝고 넓은 집으로 들어선 적이 있습니까? 혹은 평생을 입어 해지고 때 묻은 옷을 벗어던지고 구름처럼 가볍고 깨끗한 새 옷으로 갈아입으며 말할 수 없는 기쁨을 느낀 적은 없습니까? 우리의 삶은 흔히 우리가 머무는 공간과 우리가 걸친 허물로 정의되곤 합니다. 지난 세월 동안 그대를 가두어온 그 낡은 집은 그대의 고정관념이며 그대의 한계이며 그대의 묵은 습관들이 만들어낸 보이지 않는 감옥이었습니다. 참으로 이상한 일입니다. 우리는 그 좁은 공간이 답답하다고 투덜대면서도 막상 그곳을 떠나려 하면 익숙한 슬픔에 젖어 문고리를 놓지 못하곤 합니다. 하지만 꿈이라는 신비로운 전령은 이제 그대의 그릇이 예전에 그 좁은 공간에 담기에는 너무나 커졌음을 먼저 알려줍니다. 집을 옮기는 꿈은 단순한 주거의 이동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대의 운명이 담길 그릇 자체가 바뀌었음을 의미하며 새로운 인연과 복락이 들어올 수 있는 드넓은 마당이 마련되었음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새 옷을 입는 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옷은 타인에게 보여주는 나의 모습이자 나를 보호하는 껍데기입니다. 더러운 옷을 벗는다는 것은 그대를 괴롭히던 수치심과 죄책감, 그리고 남들의 시선이라는 무거운 갑옷을 비로소 내려놓았음을 상징합니다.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는 순간 느껴지는 그 상쾌함은 그대의 에너지가 맑고 고귀하게 정화되어 이제는 대운의 빛을 온전히 받아들일 준비가 끝났음을 말해줍니다. 현실에서는 여전히 예전과 같은 방에서 눈을 뜨겠지만 꿈속에서 이미 새 집을 보았고 새 옷을 입었다면 그대의 내면은 이미 이동을 시작한 것입니다. 무의식에서 일어난 변화는 머지않아 현실이라는 거울에 고스란히 투영될 것입니다. 혹시 새로운 변화가 두려워 뒷걸음질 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낡은 집이 무너져야 대궐 같은 집을 지을 수 있고 헌 옷을 버려야 비단 옷을 입을 수 있는 법입니다. 그대의 영혼이 선택한 이 거룩한 탈바꿈을 기쁘게 받아들이십시오. 이제 그대는 예전의 그 사람이 아닙니다. 과거의 업이라는 낡은 옷은 이미 불태워졌고 그대는 이제 새로운 운명의 주인공으로 거듭날 준비를 마쳤습니다. 하지만 겉모습과 환경이 바뀌는 것만으로 모든 정화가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진정한 대운은 내면의 가장 깊은 곳에 숨어있던 오래된 독소와 고름까지 완전히 쏟아낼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그 과정은 때로 당혹스럽고 불쾌할 수 있으나 그것이야말로 그대의 영혼이 마지막으로 치러내는 가장 극적인 청소의 시간입니다. 사부, 내 안에 독을 쏟아낼 때 비로소 열리는 길. 새벽 별빛이 호수 위를 소리 없이 흐르는 고요한 밤입니다. 가끔 꿈속에서 차마 입에 담기 힘든 불쾌한 장면을 마주한 적은 없습니까? 몸속에 깊이 박혀있던 날카로운 가시를 뽑아내거나 시커먼 피고름을 짜내고 혹은 몸 안을 기어다니던 벌레들을 토해내는 그런 꿈들 말입니다. 어떤 이들은 대소변을 시원하게 배설하는 꿈을 꾸고는 잠에서 깨어 그 불결한 영상 때문에 눈살을 찌푸리기도 합니다. 참으로 묘한 일입니다. 그토록 불쾌하고 수치스러운 장면임에도 불구하고 눈을 떴을 때 느껴지는 그 말할 수 없는 후련함과 몸의 가벼움은 무엇을 뜻하는 것입니까? 우리는 평생 좋은 것만 먹고 좋은 것만 보려 애쓰며 살아오지만 정작 내면의 창고에 쌓여 썩어가는 독소들을 비워내는 데는 소홀했습니다. 그대가 지난 세월 가슴 속에 묻어두었던 타인을 향한 지독한 원망, 가질 수 없는 것을 탐했던 끝없는 갈증, 그리고 세상을 바로 보지 못했던 어리석은 아집들이 이제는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몸 밖으로 밀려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더러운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그대의 영혼을 병들게 했던 탐진치의 삼독이 빠져나가는 거룩한 정화의 의식입니다. 몸 안에 고름을 짜내지 않고서는 새살이 돋아날 수 없듯이 내면의 독기를 쏟아내지 않고서는 대운의 맑은 기운을 담을 수 없습니다. 꿈속에서 겪었던 그 당혹스러운 과정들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대의 무의식이 스스로를 살리기 위해 가장 정직하고 처절하게 청소를 수행하고 있음에 감사해야 합니다. 비워야 채워진다는 말은 흔하지만 제대로 비워본 사람은 드뭅니다. 그대는 지금 그 어려운 비움을 꿈이라는 신비로운 통로를 통해 마침내 해낸 것입니다. 배설하고 토해낸 그 자리는 이제 텅 빈 공터가 되었습니다. 그곳에는 이제 어떠한 악취도 어떠한 통증도 머물지 않습니다. 맑은 바람이 그 빈자리를 훑고 지나가며 새로운 생명력이 움틀 수 있는 기름진 토양을 다지고 있습니다. 업장이 녹아내린다는 것은 결국 내 안에 무거운 찌꺼기들이 사라져 존재가 가벼워지는 과정입니다. 그대가 꿈속에서 만난 그 불쾌한 신호들은 사실 운명의 신이 그대에게 보내는 가장 강력하고도 자비로운 축복의 전갈입니다. 이제 그대는 비로소 가벼운 몸으로 새로운 문턱을 넘을 준비가 되었습니다. 내면의 대청소가 끝나면 이제 그 변화는 서서히 그대가 발을 딛고 있는 현실의 풍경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꿈속의 예고는 이제 그대의 일상으로 스며들어 생각지도 못한 평온과 기분 좋은 징조들을 하나둘씩 피워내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단순히 잠을 잘 자서 느껴지는 일시적인 기운이 아니라 그대의 운명 자체가 근원적으로 방향을 틀었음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신호들입니다. 5부 꿈을 넘어 현실에서 피어나는 기분 좋은 징조들. 담장 밑 꽃봉오리가 이슬을 머금고 소리 없이 고개를 드는 이른 아침입니다. 꿈속에서 겪었던 그 신비로운 정화의 시간들은 이제 안개처럼 흩어지는 환상이 아니라 그대가 발을 딛고 서 있는 현실의 대지 위로 찬란한 싹을 틔우기 시작합니다. 업장이 녹아내린다는 것은 단순히 운이 좋아지는 요행이 아니라 그대의 내면을 가득 채우고 있던 날카로운 파동들이 잔잔한 호수처럼 가라앉는 과정입니다. 인생의 후반전을 지나오며 사소한 말 한마디에도 가슴이 철렁 내려앉고 타인의 비난에 밤잠을 설치던 그 예민하던 마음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참으로 기묘한 변화입니다. 예전 같으면 불같이 화를 냈을 상황에서도 이제는 그저 허허로운 웃음 한 자락으로 넘길 수 있는 마음의 공간이 생겨났음을 느끼지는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대운이 그대라는 그릇에 가득 차기 시작할 때 나타나는 가장 고귀한 징조입니다. 화가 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화라는 감정이 일어났다가 사라지는 것을 관찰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긴 것입니다. 그 여백만큼 그대의 운명은 넓어지고 그 여백만큼 그대의 삶은 평온해집니다. 또한 그대의 육신을 가만히 보십시오. 지난 세월 동안 늘 곰 한 마리를 얹은 듯 무겁던 어깨와 아침마다 몸을 일으키는 것이 고역이었던 그 묵직한 피로감은 지금 어떠합니까? 업의 무게가 사라진 몸은 깃털처럼 가벼워지고 잠자리에 드는 순간 깊은 고요의 바다로 침잠하는 숙면의 기쁨을 선사합니다. 에너지가 막힘없이 흐르기 시작할 때 육체는 비로소 본연의 생명력을 회복하며 그대의 눈빛은 맑아지고 걸음걸이는 경쾌해집니다. 이것은 세상이 주는 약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대의 무의식이 정화되고 업장이 녹아내렸기에 가능한 기적입니다. 결국 그대의 운명을 바꾸는 것은 거창한 외부의 사건이 아니라 이처럼 미세하게 변화하는 그대의 감정과 몸의 감각입니다. 잠시 숨을 깊게 들이마시며 지금 그대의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이 부드러운 진동을 느껴보십시오. 이 가벼움이야말로 그대가 그토록 갈망하던 새로운 삶의 서막입니다. 더 이상 과거의 무거운 쇠사슬에 묶여 허덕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대의 영혼은 이제 자유롭게 비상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하지만 변화는 그대의 내부에서만 멈추지 않습니다. 그대를 둘러싼 인간관계라는 거미줄 위에도 새로운 운명의 질서가 찾아와 불필요한 인연들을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생각지도 못한 귀한 만남이 문을 두드리고 그대를 괴롭히던 악연들이 안개처럼 사라지는 신비로운 정리가 곧 시작될 것입니다. 6부 악연이 멀어지고 귀인이 찾아오는 운명의 질서. 세상의 시계가 멈춘 듯한 어느 암자, 댄잎 부딪히는 소리만이 적막을 깨우는 고요한 뒤뜰을 거닐어 봅니다. 삶의 긴 여정을 지나오며 사람 때문에 가슴을 데이고 인간관계의 굴레에 묶여 숨죽여 울던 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나를 이용하려는 사람, 까닭 없이 비난을 퍼붓는 사람, 그리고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기운을 앗아가는 고단한 인연들이 마치 질긴 덩굴처럼 그대의 삶을 옥죄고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그들이 나빠서 혹은 내가 부족해서 그런 악연이 이어진다고 생각하며 원망과 자책의 늪에서 허우적거립니다. 하지만 성찰의 고요한 눈으로 가만히 들여다보십시오. 그토록 끊어내려 해도 끊기지 않던 악연들이 어느 날 갑자기 안개처럼 희미해지며 멀어지는 순간을 경험해 본 적은 없습니까? 특별히 다툰 것도 아니고 모진 말을 내뱉은 것도 아닌데 자연스럽게 연락이 뜸해지고 서로의 길을 가게 되는 기이한 질서를 보십시오. 이것은 그대의 업장이 녹아내리고 그대의 내면이 품은 파동이 바뀌었음을 알리는 가장 명확한 외부적 증거입니다. 모든 인연은 끼리끼리 유유상종하는 법이라 내 안에 날카로운 상처와 번뇌가 가득할 때는 그와 닮은 인연들이 자석처럼 달라붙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꿈과 현실을 통해 업의 때가 씻겨나가고 그대의 에너지가 맑아지면 어두운 기운을 가진 이들은 더 이상 그대라는 그릇에 머물 자리를 찾지 못하게 됩니다. 그들이 떠나가는 것을 슬퍼하거나 미안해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그대가 매정한 사람이 되어서가 아니라 서로가 주고받을 업의 빚이 모두 청산되었음을 뜻하는 자연의 섭리입니다. 비워진 자리에는 이제 새로운 기운이 깃들기 시작합니다. 예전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맑고 향기로운 인연들, 그대의 성장을 진심으로 기뻐하고 어려운 순간 말없이 손을 내밀어주는 고귀한 귀인들이 그대의 삶 속으로 걸어들어옵니다. 이것은 요행이 아니라 그대가 정화한 내면의 빛이 그와 닮은 고결한 존재들을 불러 모으는 우아한 끌어당김입니다. 현대 심리학에서도 인간은 자신이 맺는 관계의 평균이라는 말이 있듯이 그대의 주변 인물이 바뀌고 있다는 것은 그대라는 세계 자체가 근원적으로 재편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제 잠시 숨을 고르며 그대의 곁에 남은 이들과 새롭게 다가오는 이들을 가만히 지켜보십시오. 억지로 붙잡으려 애쓰지 않아도 진정한 인연은 썰물 뒤에 남은 조약돌처럼 그 자리에 있을 것이며 떠나야 할 인연은 밀물에 실려가는 거품처럼 사라질 것입니다. 이 장엄한 질서의 흐름에 몸을 맡기십시오. 악연이 떠나간 자리에 돋아난 평온의 싹이 귀인의 향기로운 꽃으로 피어날 때까지 고요히 기다려야 합니다. 하지만 좋은 꿈을 꾸고 인연이 정리되었다고 해서 운명의 완성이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늘이 준 이 거룩한 신호를 온전한 나의 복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이제 그대가 일상에서 닦아야 할 마지막 정진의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7부 굴러온 복을 온전한 나의 것으로 만드는 실천. 안개 서린 산자락 끝, 세상의 모든 소음이 잠든 고요한 암자에 홀로 앉아 등불을 밝힙니다. 꿈속에서 정화의 세례를 받고 현실에서 기분 좋은 변화를 마주하고 있다면 그것은 하늘이 그대에게 보내는 거대한 축복이자 기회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좋은 꿈과 징조는 운명의 문이 열렸음을 알리는 신호일 뿐, 그 문 안으로 걸어들어가 복락을 온전한 나의 것으로 만드는 것은 결국 그대의 정진에 달려 있습니다. 아무리 큰 보물이 마당에 굴러들어와도 그릇이 뒤집혀 있거나 깨져 있다면 그 복을 온전히 담아낼 수 없습니다. 업장이 녹아내린 자리에 다시는 오염된 찌꺼기가 쌓이지 않도록 그대의 일상을 거룩하게 가꾸어 나갈 마지막 지혜를 전하고자 합니다. 운을 완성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그대의 오랜 습관 중 작은 악습 하나를 과감히 끊어내는 것입니다. 타인을 험담하거나 사소한 일에 질투를 느끼거나 입버릇처럼 내뱉던 불평의 말 중 딱 하나만 골라 일주일만 멈추어 보십시오. 작은 습관의 변화는 그대의 에너지 파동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수행이며 새로 들어온 대운이 그대의 삶에 뿌리를 내리게 만드는 비옥한 걸음이 됩니다. 또한 하루의 끝에서 단 5분만이라도 고요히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거창한 기도문이 없어도 좋습니다. 오늘 하루 내가 지은 허물을 진심으로 미안해하고 나를 스쳐간 인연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참회는 업장이 다시 두꺼워지는 것을 막는 가장 단단한 방패이며 그대의 마음 그릇을 매일 아침 새 것처럼 맑게 닦아내는 행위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용서와 내려놓기입니다. 나를 아프게 했던 일들을 끝까지 붙잡고 원망하는 마음은 어렵게 녹여낸 업장을 다시 꽁꽁 얼려버리는 차가운 바람과 같습니다. 그들이 옳아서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그대의 평온과 운명을 위해 그 가시 돋친 기억들을 툭 놔버려야 합니다. 비워진 마음에는 더 이상 원망이 머물 자리가 없으며 오직 자비와 평온의 빛만이 가득 차오르게 될 것입니다. 결국 운명을 바꾸는 것은 신비로운 꿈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그대가 하는 말 한마디와 행동 하나입니다. 꿈은 미래를 점치는 도구가 아니라 그대의 현재를 비추는 거울임을 명심하십시오. 좋은 신호를 받았다면 겸손하게 정진하고 혹여 마음이 무거운 날에는 스스로를 더 깊이 보살피면 그만입니다. 이제 그대의 앞길에는 가려졌던 태양이 구름을 뚫고 찬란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지난 세월의 고단함은 모두 거름이 되었고 그대의 삶에는 이제 향기로운 꽃들이 만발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대의 발걸음마다 평화가 깃들고 그대의 손길 닿는 곳마다 복락이 샘솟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업장이 소멸된 맑은 영혼 위에 대운의 빛이 영원히 머물기를 염원합니다. 모든 존재가 평온하고 행복하기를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합니다.